아, 좀만 기다리셈. 제 셔틀 부를게요.
99일을 하는데 원래 2명 파티였거든? 갑자기 한 명을 불러서 3명이 되었어. 근데
야, 너 아이템 구하는 게 왜 이렇게 늦어?
하지만 상자가 많이 없었어.
그리고 너 나랑 게임하는 거 왜 피했냐? 너 내 게임 셔틀이잖아.
아무리 그래도 친구에게 저렇게 말하는 건 잘못된 행동인데.
뭐야? 너 광성총 있었잖아. 그거 왜 나한테 안 줬어? 내놔!
이거 없으면 파밍 못한단 말이야.
어, 너 미쳤어? 학교에서 보자.
오, 너 99일 학교에서 제일 잘하나 봐?
맞아, 내가 제일 잘하지.
와, 너 유명하겠다. 어디 학교인데?
나 초록초등학교 로블록스 일장임.
그렇다면 더 유명해지겠다. 너네 부모님도 볼 수 있도록 너가 친구 괴롭히는 장면 유튜브에 박제해도 되는 거지?
그래, 좋아. 어? 아니 잠깐 멈춰요.
친구들, 이 친구 참교육할 수 있게 구독, 좋아요 눌러서 널리 퍼뜨리자.
안 돼!